요 녀석들은 토나도보다는 포뮬러가 좀 더 약하니까 포뮬러를 빠르게 정리하고 토나도를 상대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포뮬러를 빠르게 정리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요 녀석 계속 쏟아보면은 강습. 자, 회피해줘서 히트 상태 만들고, 자, 버스트 슬래시로 그대로 버스트. 자, 요렇게 한 다음에 마무리하시면 돼요. 요게 오히려 좀 더 쉬어가는 판입니다. 요 녀석은 그냥 때리기만 하면 히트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적당히 이제 바레트로 마구속이랑 넣어주면 바로 히트. 자, 그 다음에 버스트 슬래시로 버스트를 시킵니다. Intense Break로 마무리. 요 녀석들은 체력도 많고 해서 좀 까다로운데 일단 스토뮬러부터 제거를 하세요. 일단 바레트 이용해서 엑스트라 매거진 켜고, 엑스트라 매거진이랑 뚝심 켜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 이용해서 떨군 다음에 잡으시면 됩니다. 자, 뚝심까지 켜주고, 자, 소닉 블래스트 이용해서 떨구고, 자, 그 다음에 퓨얼 버스트. 뭐 퓨얼 버스트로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엑스트라 매거진 이용해 잡으셔도 되고. 자, 아무튼 버스트 만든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얼떨결에 강습 피하고 히트 상태 됐으니까 그냥 포나두를 먼저 잡겠습니다. 자, 버스트 슬래시 두 방에다가 티파 backflip까지 사용하면 아마 버스트 터질 거예요. 조금 부족하구나. 자, 이럴 때는 그냥 엑스트라 매거진 이용해서 평타 조금 때려주면 버스트. 자, 이제 Intense Break 두 방 넣고 하면 적당히 마무리 될 겁니다. 자, 요렇게 마무리하고 이번에는 자, 다시 한번 소닉 블래스트로 떨구고, 자, 살짝 좀 헷갈려서, 자, 소닉 블래스트로 다시 한번 떨구고 그 다음에 퓨얼 버스트. 자, 그리고 나서 Intense Break로 마무리.
이전 조합보다는 조금 더 쉬운 조합입니다. 어차피 이제 저 작은 녀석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지 공격에 그냥 끌려오기 때문에 적당히 모으고 Rapid Chain, 다시 한번 Rapid Chain 이용하고 마무리는 마구송 이용해서 끝. 자, 요 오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가드만 제대로 해주면 되는데, 자, 가드 계속 카운터 치지 말고 그냥 가드만 하세요. 가드. 브레이브 모드 하게 되면은 지금 이 발구르기가 가드가 안 되기 때문에 굳이 브레이브 모드 쓰지 말고 차지 공격 쓰면서 뭔가 기회 왔을 때 요런 식으로 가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명 일단 됐으니까 바로 버스트 슬래시 써서 버스트 터뜨리고 Intense Break 이용해서 마무리. 자, 그리고 또 한 마리도 바로 터졌으니까 마무리. 이번에는 쪽수가 조금 많긴 한데 뭐 어차피 크게 달라질 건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차지 공격 이용해서 적당히 모아주고, 자, Rapid Chain 이용해서 일단 카우트 스페로스부터 먼저 정리합니다. Rapid Chain 두 방으로는 정리 안 됐으니까 다시 한번 차지 공격으로 좀 모은 다음에 다시 한번 Rapid Chain으로 마무리. 그리고 이제 와이즈렛 한 명 남았으면 뭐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죠. 그냥 적당히 이제 힐 윈드 쓸 때까지 기다렸다가 힐 윈드 쓰게 되면 자, 썬더라든 뭐든 갈기고, 자, 바로 버스트 터뜨리고, 자, Intense Break로 마무리. 지난번 그래스랜드 분석이랑 동일하게 분석 쪽은 죄다 잡몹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에어리스 데려와서 마기아 브레이크랑 브라이트 블래스트 요거 이용하면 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사실 뭐 굳이 에어리스 아니고 그냥 바레트 데려와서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은 차지 공격으로 적당히 모으고 Rapid Chain 써도 되는데, 네 번째 몹이, 아니 그러니까 네 번째 배틀이 푸딩이 나와서 웬만하면 에어리스 데려오는 게 편해요. 자, 요게 세 번째 배틀. 자, 이번에도 마기아 브레이크 쓰고 브라이트 블래스트, 아, 그냥 한 방에 끝났네요. 지금 나오는 이 네 번째 배틀이 푸딩이기 때문에 그냥 마기아 브레이크나 브라이트 블래스트 써서 끝내는 게 편해요. 자, 적당히 두 명 모아서 한번 정리하고 남은 녀석은 브라이트 블래스트로.
자, 마지막 배틀 같은 경우에는 날아다니는 녀석들이라서 바레트가 좀 더 편하긴 한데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녀석들도 아니, 그렇게까지가 아니라 그냥 어려운 녀석들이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정리하시면 됩니다. 에어로 이용해서 한 명 떨구고, 자, 그리고 클라우드는 그냥 Rapid Chain. 이번 배틀은 전부 버스트를 시키는 게 조건이라서 딜 잘못해서 강하게 나오면 미션 실패가 돼요. 자, 일단 클라우드랑 바레트 이용해서 아크드래곤부터 처리를 합니다. 자, 클라우드 이용해서 아크드래곤 떨구고 퓨얼 버스트로 아크드래곤 그대로 마무리. 자, 그 다음에 Intense Break로 정리하고 이제 두 번째 녀석 다시 한번 소닉 블래스트로 요 녀석 떨구고, 자, 그리고 바레트 이용해서 버스트를 시킵니다. 자, 퓨얼 버스트 이용해서 버스트 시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버스트 하면 내려올 테니까 Intense Break로 마무리. 자, 티파는 비기 해방을 먼저 해주고 클라우드랑 바레트는 블리자라 이용해서 케찰코아틀 히트를 시켜주세요. 자, 히트 시키고, 자, 다시 게이지 좀 모아서 퓨얼 버스트 쓰면은 버스트. 아, 조금 남았네요. 자, 버스트 시키고 Intense Break랑 폭렬권 비기해방 반복. 자, 요렇게 하면은 보통 마무리 될 거예요. 딜이 조금 부족하겠다 싶으면은 클라우드 에이티비로 블리자라 써주시면 뭐 깔끔하게 마무리 될 겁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버프 거니까 Intense Break 두 방 날려주세요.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연결된 몹들이 다 죽지 않으면 데미지가 제대로 안 들어갑니다. 탄생의 숨결 못 쓸 때 Intense Break 두 방 날려주고, 자, 푸딩 나오면은 적당히 마법으로 정리. 적당히 마법 이용해서 정리하고 계속 이제 탄생의 불꽃으로 저 두 명을 부활시킬 때까지 뭐 에이티비 채우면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에이티비 채우고 티파 같은 경우엔 비기해방 써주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도 뭐 계속 일 들어가고 사실상 뭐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봄 태어났으니까 봄 처음 보는 몹이니까 간파 한번 써주고, 자, 그 다음에 블리자라 이용해서 적당히 마무리해줍니다.
뭐 봄 같은 경우에는 가열되고 나서 때리면 히트 상태 되는데 뭐 굳이 그렇게 기다릴 필요 없이 결국 가열을 했네요. 자, 아무튼 뭐 대충 때려주시면 돼요. 자, 엑스트라 매거진 이용하면은 버스트 쉽게 시키니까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되고, 마지막 녀석을 죽이게 되면 바로 이제 피닉스가 히트 상태가 되고 버스트를 바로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에이티비를 좀 모으면서 기다립니다. 자, 히트 상태 됐으면은 이제 에이티비 있는 녀석들로 블리자라를 계속 갈겨주면 돼요. 뭐 블리자라 말고 다른 거 써도 상관없긴 한데 그냥 버스트 슬래시나 퓨어 버스트를 써도 상관은 없지만 데미지를 좀 미리 입혀놔야 편하기 때문에 버스트를 시키고 히파로 바꿔서 장타러시 갈기고 이제 마법들 계속 날려주시면 됩니다. 요 녀석은 한 번에 마무리 못하면 전체 공격 플러스 회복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버스트 끝나자마자 바로 연계 공격을 써서 연계 어빌리티 써서 경직을 먹여줘야 돼요. 자, 계속 공격을 하다가 끝나는 타이밍에 자, 한 번 더 먹이고 바로 체인 어빌리티. 연계 어빌리티 써서 경직 먹인 다음에 나머지 멤버는 블리자라 한 번 더 써주면 뭐 대충 약체화 일 정도까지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 될 겁니다.